예, 박민수 의원입니다. 제가 오늘 마지막 질의라서
내놓으라고.
쌀에 대해서는 이제 많이 논란도 있었고 하기 때문에 이 축산대책 관련해서 좀 몇 가지 질의하겠습니다.
나중에 박살을 그 사람이 출고했다니까 주장되는데 얘가 누구 지시를 받고 이렇게 했는지.
지금 특별 사료 구매자금 1조 5천억은 일단 보조금이 아니고 융자금이죠, 장관님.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이게 지금 연간 1조 5천억을 준다는 겁니까? 아니면 이번에 단발성으로 자금을 푼다는 겁니까?
이번에 이제,
이번에 단발성으로 푼다는 거죠.
예.
예. 이 융자금에 융자금 신청이라든지 무슨 이자율이라든지 이런 건 어디에서 결정합니까?
그것은 저희 부서하고 뭐 이제 기재부라든지 관계부서 뭐 등등 이렇게.
자, 그럼 이렇게 질의하죠. 그 융자금은 뭐 신용불량자도 신청할 수 있습니까? 대부분의 축산농가들은 한우농가나 양돈농가들은 양돈농가는 돼지 한 마리당 한 달에 10,000원씩 적자를 보고 있고 한우농가들은 몇 년째 계속 적자를 심하게 보고 있는데 과연 정책자금을 1조 5천억이 아니라 51조를 푼다고 하더라도 진짜 진지하게 지금 그 채무 초과 상태에 있는 농가들에게 축산 농가들에게 과연 어느 정도 혜택이 있을지 한번 고민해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장관님 아시죠? 지금 국가 정책자금이 여러모로 편성이 돼 있지만 실질적으로 담당하는 금융기관이라든지 원래 요건에 해당하지 않아서 정책자금이 전체적으로 지출이 되지 않고 있는 상당 부분이 있다는 거 알고 계시죠?
네.
그게 문제의 핵심입니다. 또 한번 보죠. 한우 농가를 기준으로 볼 때 한우 농가들은 전체 약 한 13만 그렇죠. 13만 농가 정도 되나요? 12만 농가, 13만 농가 정도 되죠.
네.
그 중에 50두 이하 농가가 12만 농가 정도 됩니다. 그러면 그 사람들이 대부분 채무 초과 상태고 엊그저께도 공청회 할 때도 그런 말씀 드렸는데 다 집 팔고, 집 담보 잡히고 땅 담보 잡히고 그런 상황에서 정책 자금이 어떤 의미가 있을지 의문이고, 그리고 오히려 그 1조 5천억을 풀어도 이렇게 그 격차가 더 생긴다는 거죠. 가장 정책은 제가 생각하는 농정의 가장 기준은 평균 이하의 농가들에게 이하의 농가들이 평균 선까지 올라오는 게 가장 그 농업 기반을 건실하게 하는 정책이라고 보여집니다. 또 1조 5천억 그 사료, 특별사료 구매 자금을 설령 융자를 받았다고 하더라도 축산 관련된 시장 자체가 가격이 형성이 안 되는데 그 융자금 자체도 아무리 이자율이 뭐 1.5%라고 해도 그게 결국 또 축산 농가들 부채만 악화시킨다는 거죠. 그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대책으로, 단기적인 대책으로 1조 5천억을 말씀하셨는데 이건 과연 실질적으로 어느 정도 의미가 있을지 의문입니다. 물론 일부 농가들에게는 플러스가 되겠지만요. 또 한 가지 질의하겠습니다. 양계 농가의 경우에 그 소를 키우시는 분들이나 돼지 키우시는 분들하고 달리 계열화 농가들이 많이 있잖아요. 위탁 경영을 많이 하죠.
네.
그러면 그 농가들의 경우에는 이 구매자금 지원은 어떤 방식으로 합니까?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축산국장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건 한번, 예, 그건 그냥 자료를 제출해 주십시오.
네.
예, 왜냐하면 계열화 위탁 농가들에게도 어느 정도 혜택이 가야 된다는 거죠. 그러죠, 장관님? 왜냐하면 그 키우는 방식이 그렇지만 또 어떤 경우가 발생할 수 있냐면 위탁자들이 보조금을 받고 실질적으로 수탁자들이 그 사료 그 구매자금 그 혜택을 못 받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구조적으로 그럴 수 있죠. 예, 그리고 또 위원장님만 1분만 더. 예. 지금 지난 5월 달에 축산업계 농식품부 및 농협이 사료업계에다가 사료값을 올리지 말아달라고 요청한 적이 있죠. 사료값 상승을 좀 자제해달라.
네.
그런데 그 사료업체에서 그거 아랑곳하지 않고 사료 가격 올렸죠, 장관님. 그런데 그 사료업체들에게 우리 예산으로, 국가 예산으로 사료 원료 구매 자금 지원해주고 있죠.
네.
그러죠?
네.
제가 그러면 정부가 행정지도를 할 때, 어려울 때, 정부가 행정지도를 할 때 일반 기업체에서 그 행정지도에 소극적이면 이 사료 원료 구매 자금 지원을 어느 정도 제한할 수 있는 방안도 모색하십시오. 작년 여름 가을경에 중요한 대책으로 내세운 겁니다. 이게 농림부에서. 그런데 진짜 필요할 때 사료업계에서 그걸 안 도와주면 말이 안 되죠. 그리고 지금 우리 축산업계는 지금 어렵지만 사료업계들은 뭐 60억 원 내지는 300억 원 정도 단기 수익을 얻었다는 자료도 있습니다. 장관님. 아시겠죠? 만약에 행정지도를 소극적으로 이행하는 곳은 국고에서 지원을 제한적으로 하든지 아니면 지원을 주지 않는 시스템도 연구를 하셔야 합니다.
예, 이상입니다. 위원장님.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의원님께서 지금 말씀하신 마지막 부분에 지적하신 점은 현재도 뭐 그렇게 운용을 하고 있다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걸 좀 적극적으로 운영해 주십시오. 그래야지 어려울 때 도와준 사람에게는 정부도 혜택을 줄 수 있잖아요.
예. 예.
예, 그걸 강력하게.
네, 추가 질의가 모두 끝났고요. 보충 질의할 의원님 계십니까? 네. 김영록 의원.